오소서 성령님, 저희 마음을 성령으로 가득 채우시어 저희 안에 사랑의 불이 타오르게 하소서.
참 예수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 8장 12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바리사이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를 따르는 이는 어둠 속을 걷지 않고 생명의 빛을 얻을 것이다. 바리사이들이 당신이 자신에 관하여 증언하고 있으니 당신의 증언은 유효하지 않소 하고 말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내가 나 자신에 관하여 증언하여도 나의 증언은 유효하다. 내가 어디에서 왔고 어디로 가는지 알기 때문이다. 그러나 너희는 내가 어디에서 왔는지 또 내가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한다. 너희는 사람의 기준으로 심판하지만 나는 아무도 심판하지 않는다. 그리고 내가 심판을 하여도 내 심판은 유효하다. 나 혼자가 아니라 나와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함께 심판하시기 때문이다. 너희의 율법에도 두 사람의 증언은 유효하다고 기록되어 있다. 바로 내가 나 자신에 관하여 증언하고 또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도 나에 관하여 증언하신다. 그들이 예수님께 당신의 아버지가 어디 있소? 하고 묻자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할 뿐만 아니라 나의 아버지도 알지 못한다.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나의 아버지도 알았을 것이다. 이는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에 헌금함 곁에서 하신 말씀이다. 그러나 아무도 그분을 잡지 않았다. 그분의 때가 아직 오지 않았기 때문이다.
제1독서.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저는 이제 죽게 되었습니다. 수산나가 억울한 누명을 쓰고 죽음의 위기에 처했을 때 절망적인 상황을 보여줍니다. 이는 세상에는 때로 억울한 고난과 부당한 일이 일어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인간의 무력함과 한계를 느끼는 상황에서도 신앙을 잃지 않는 것이 중요함을 강조합니다. 절망하지 않고 하느님께 의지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화답송, 어둠의 골짜기를 간다 하여도 당신 함께 계시오니 두려울 것 없나이다. 삶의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도 하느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는 신앙인의 확신을 표현합니다. 두려움과 불안에 압도되지 않고 믿음으로 용기를 내야 합니다. 오늘 복음은 나는 세상의 빛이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세상의 빛으로 선언하시며 어둠에 갇힌 세상에 진리와 생명을 주러 오셨음을 나타냅니다. 고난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하느님을 믿으며 빛으로 살아가도록 격려합니다. 하느님, 헤아릴 수 없는 은총으로 온갖 복을 내려주시니 저희가 옛 생활을 버리고 새 생활을 시작하여 하늘나라의 영광을 누릴 수 있게 하소서.